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을 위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시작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고 경각심이 한껏 올라와 있는 가운데 국회의원 선거를 미룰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시행되어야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사월 십일 사전투표가 진행되는 모습을 보며 전 세계는 깜짝 놀랐습니다. 먼저 미국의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 칠 일 정당 대선 후보를 선출하는 예비선거를 강행했는데요. 미국의 대부분 주는 경선 투표를 연기했지만 위스콘신은 일정대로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문제점이 보였죠. 당초 투표소로 지정되었던 백팔십 곳 가운데 백칠십오 곳이 문을 닫아 불과 다섯 곳에서만 투표가 진행되었고, 투표를 하기 위해 몰린 유권자들은 한 시간 반 동안 같은 공간에 있어서 감염의 위험이 컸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위스콘신 사례는 선거를 강행했던 사례이지만 선거를 미루는 곳도 있습니다. 영국은 런던 시장 선거를 포함한 지방선거를 일 년 미뤄 내년에 치르기로 하고 미국 또한 위스콘신 주를 제외한 다른 주들은 투표를 연기했죠. 그런 와중에 우리나라가 사전투표를 하는 모습이 전해져 놀라게 만든 것인데요. 우리나라의 사전투표에서는 기본적으로 마스크 착용은 필수이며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비치된 손세정제를 통해 감염원을 예방하고 심지어는 장갑을 끼고 투표를 실시하며 투표자 간에 밀집되는 형태를 막기 위해 바닥에 일 미터마다 표시를 해두어 서로 최소 거리두기를 시행한 모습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투표를 하실 때 코로나 에티켓 반드시 지켜주셔서 서로를 지킬 수 있는 소중한 투표가 되길 기원합니다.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우리나라의 투표 모습이 올라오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속에서 투표하는 한국인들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이었는데요. 런던 시장 선거가 연기되어서 검색해보다가 한국의 투표 모습이 나왔다. 요즘 한국의 방역에 대해서 뉴스에 자주 나와서 어떻게 투표를 진행할까 궁금했었는데 그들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 사람들은 마스크를 전부 착용하고 있고 심지어 장갑을 사용하며 투표를 진행한다. 본인을 지키기 위한 행동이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자세야. 바닥에 그어진 선은 투표자 간의 거리를 벌리기 위한 강제적인 수단인 것으로 보여. 심지어 사전투표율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한국의 역대 최고 투표율이라고 한다. 유럽이나 미국은 투표를 미루고 피할 생각만 하는데 한국은 그 속에서 극복하는 시도를 성공시켰어. 이렇게 코로나에 대비한 우리나라의 사전투표 모습에 깜짝 놀란 외국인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세계적 위기 속에서 유일하게 한국만 빠르고 효과적인 대처로 극복하고 있어. 선거를 미루거나 취소하는 나라들이 많지만 한국인들은 군사적 통제나 투표의 연기 없이도 모범 사례를 만들어내고 있다. 지난달 위스콘신의 지방선거는 다섯 개의 투표소만 운영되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두 시간을 모여 있었지만 한국 투표소 수준의 감염 방지 대책은 전혀 기대할 수 없었다. 과연 미국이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 맞는 것인가? 한국은 모든 방면에 빠르게 대처해가고 있어. 미국 정부에도 동일한 기회와 시간, 그리고 훨씬 더 많은 돈이 있었다. 이제는 넘쳐나는 사망자를 두고만 보고 있게 되었으며 빈곤하고 늙은 사람들은 전쟁보다 큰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거의 모든 것을 사용하고 있어. 투표자 모두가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하고 거리를 둔 채로 투표해야 한다면 바이러스의 공포와 함께 투표율은 급감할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만들어낸 성과로 한국 국민들은 찬사를 받아 마땅해. 아직도 파리의 마트와 공원에는 사람들이 북적인다. 확진자의 폭발적인 증가에도 국민들을 통제하기는 어려운 상황인데 삼월 지방선거 일 차 투표율은 지난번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고 이로 인해 이 차 투표는 연기되었다. 한국인들의 효과적이고 단합된 행동은 믿을 수 없는 수준이야. 모든 투표소에서 확실한 대응을 빠르게 적용한다는 것에 놀라워. 지난주 위스콘신의 지방선거는 예정된 백팔십 곳 중 다섯 곳의 투표소만 정상 운영되었다. 엄청난 인파가 몰려들었고 이로 인해 다음 주 우리는 훨씬 더 많은 확진자를 얻게 될 예정이야. 코로나 바이러스는 민주주의 국가의 경우 정부의 통제만으로 막아내기는 불가능해 보인다. 이번에 한국은 국민들 스스로 선거와 방역을 성공시키며 그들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세상에 알리고 있다. 투표자 전원이 마스크를 쓰고 장갑을 낀다. 그럼에도 투표율이 최고를 기록했다는 것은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이야기야. 지금 스페인에 필요한 것은 실패한 정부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개개인의 올바른 시민의식이다. 빌 게이츠를 포함해 거의 매일 한국의 훌륭한 대처에 대한 소식이 미국에 공유되고 있어. 미국은 전쟁터보다 심각한 상황이 되었으며 하루 이천 명의 시체를 처리하는 데 지쳐가고 있다. 끔찍한 상황이 빨리 안정되기를 바래. 영국을 포함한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은 선거를 미뤘다. 한국이 코로나 대처의 모범 사례라는 것은 알지만 선거의 강행은 하나의 도박이 될 것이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